강남 3구 용산지역 일대에는 규제지역에서 해제되지 못하고 지속적 유지가 될 수밖에 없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해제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규제 정책들이 해제가 된다면 시장에는 굉장히 크게 악재로 다가올 가능성이 있을 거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총선 앞두고 강남 지역 일대에 출마하는 국민의힘 민주당 지역 일대의 후보 의원들이 강남 3구와 용산 지역 일대의 규제지역 해제를 국토부 장관에게 정식적으로 요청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실제 강남과 용산 지역 일대가 규제지역에서 해제될 수 있을까요? 저는 2022년도부터 부동산 전망 강의 영상에서 말씀해 드린 바 있었습니다. 자, 그 시기에 저는 강남 3구 용산 지역 일대에는 규제지역에서 해제되지 못하고 지속적 유지가 될 수밖에 없다. 다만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해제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자, 지금도 당연히 저의 발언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왜 그런지 다시 한번 예전 강의 영상을 토대로 해서 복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 자, 그렇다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만약에 해제가 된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시장 전개는 어떻게 진행될 수 있을까? 뒤에 판서를 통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선 앞두고 서울 강남권 등 4개 구에 남아있는 투기과열지구 규제를 해제해달라는 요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집값 하락세와 맞물려 선거운동이 본격화하면 부동산 규제지역 해제가 주요 공약으로 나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규제를 풀더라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지만 강남 등이 부동산 시장에서 갖는 상징성을 고려하면 현실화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정치권에 따르면 김성영 전 국민의힘 서울 송파병 예비 후보자는 지난달 박상우 국토부 장관에게 서울 송파구의 투기과열지구 해제를 요청했습니다. 자, 송파구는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돼서 지금 강화된 대출 규제와 분양가 상한제 같은 재산권 침해를 받고 있다며 경기 불황과 건설 경기 침체를 고려하면 투기과열지구 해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강남을에 출마하는 강청희 더불어민주당 후보자도 마찬가지 언론 인터뷰에서 투기과열지구로 묶여있는 지역 중 수서, 세곡동은 주택가격 사정을 고려해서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밝혔었습니다. 자, 정부는 지난해 1월 서울 21개구와 경기 과천, 성남, 하남, 광명을 투기과열지구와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하면서 서울 강남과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는 규제지역으로 남겨놨습니다. 자, 주택 법령을 보게 되면 투기과열지구는 해당 지역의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보다 현저히 높은 지역을 대상으로 하고 지정 사유가 없어질 때는 해제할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전문가들은 계량적 수치만 보면 강남 3구와 용산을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할 수 있는 조건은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한국부동산원의 주택가격 동향 조사를 보게 되면 강남 3구와 용산의 주택 매매가격은 지난해 4월까지 전월 대비 최대 0.97%가 하락했습니다. 자, 5월부터는 소폭으로 상승 전환되었으나 강남구는 지난해 11월, 서초 송파구는 12월 달에 각각 하락 전환되었고 지난달에는 4개구 모두 하락된 상황입니다. 자, 지난해 연간으로 강남, 서초, 송파의 주택 매매 가격은 1년 전보다 각각 0.02%, 0.21%, 1.88%가 상승되었고 용산은 0.17%가 하락했습니다. 자, 지난해 물가 상승률은 3.6%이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 대비해서 주택가격 상승률이 크게 못 미치고 있기 때문에 이 규제 지역에서 해제될 수 있는 요인이 작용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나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과 해당 지역의 상징성을 고려하면 정부가 투기과열지구를 전면 해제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무적, 정성적인 요소를 고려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총선을 앞두고 규제적 해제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고 또 규제 지역이 실제 해제가 된다라고 하면 시장에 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부분도 지금 이렇게 기사를 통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자, 저는 2022년도 부동산 전망 강의를 해드린 바 있는데 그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2022년도 9월 22일 날 송출했던 강의 영상입니다. 자, 제목은 2022년 9월에 예상한 2013년 부동산 전망 예언 강의 영상이었고 제목 집값 상승 입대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요 시기 때 제가 뭐 큰 틀에서 일단 뒤에 영상을 한번 보실 텐데, 자, 우선 보시기에 앞서 제가 요 날짜 기입을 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규제 완화가 2023년 5월, 2023년 6월 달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시기에 2022년 하반기에서 23년 상반기는 하락세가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금리 인상의 가장 정점기를 2022년 하반기로 예상해서 말씀을 드렸던 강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2022년 12월 요 시기 때 맞물려서 이제 본격적으로 규제 지역이 전부 다 해제될 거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고, 그리고 강남 3구와 용산은 제외할 거다.
그 이후에 규제가 본격적으로 완화가 되면서 거래량이 증가되고 매수세가 붙으면서 반등에 성공하고 강보합세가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양도세 중과, 종부세 중과에 대한 폐지 조건들이 이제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수요가 집중될 수 있다. 그리고 취득세 중과에 대한 부분도 완화될 수 있고 DSR 무주택자에게 완화할 수 있다. 10억 초과되는 아파트도 대출이 다 나올 거다. 그리고 담보대출 LTV 70%까지 나오고 다주택 그리고 2주택에 대한 대출도 발생이 되기 때문에 거래량이 증가될 거다. 그리고 집값이 상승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다만 집값이 상승되면 관망세가 나올 거다. 관망세가. 그래서 하반기에 관망세가 나오고 2024년 4월 총선에 맞춰서 이렇게 규제지역 검토에 대한 발표가 반드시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렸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예전 강의에서 뭐라고 말씀해드렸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해제가 나오는 그 시기 때부터가 저는 반등의 시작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양도세 중과 배제가 폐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종부세 중과 제도가 폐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이 시기 때 반드시 가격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모든 서울 지역이 해제가 되는 건 아니고요. 강남 3구 그리고 용산 지역 일대, 여기는 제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강남 3구와 용산 지역 일대는 투기 수요층들이 언제든지 다시 유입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서울 지역과 경기 중심 지역 일대는 해제가 되겠지만 이 지역 일대는 계속적으로 규제 지역이 묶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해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판단이 돼 보입니다. 따라서 올해 하반기에서부터 내년 상반기 때까지는 이 금리 인상의 이 정점기에 계속적으로 돌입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점이고, 이 시점에 맞춰서 규제지역 해제 검토가 서울까지도 전반적으로 다 반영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4월 달이 되면 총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총선에 사활을 다 걸어야 될 때입니다. 따라서 24년 상반기에는 아마도 저는 완화 정책이 본격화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완화 정책은 제가 볼 때 강남 3구 그리고 용산 지역 일대, 규제 지역 일대 해제는 아니지만 검토, 여기에 따른 얘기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강남 3구는 끝까지 규제지역 풀어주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이렇게 검토하고 실질적으로 뭔가 완화될 사안들이 계속적으로 발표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지역 일대에서도 당연히 어떻게 돼요? 집값의 반등의 계기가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는 저는 재건축에 대한 완화 정책들이 계속적으로 발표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따라서 강남 3구에 이 집값이 반등해야지만 당연히 그 풍선 효과로 나머지 지역 일대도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데, 그 시점은 저는 상반기 때라고 보는 겁니다. 2024년 상반기. 자, 그렇기 때문에 규제 지역이 완화된다라고 해서 풀어진다라고 해서 바로 집값이 반등하는 게 아닙니다. 매도자와 매수자 간의 관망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몇 달간. 그리고 나서 이런 총선을 앞두고 완화 정책들을 계속적으로 발표함으로써 이 재건축에 대한 이슈, 그리고 개발에 대한 이슈, 이 개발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개발이 많은 지역 일대들, 그런 지역 일대들은 가격 반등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가격폭, 하락폭이 굉장히 큰 곳에서는 계속 저가 매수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저가 매매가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거래가 마무리되면 높은 호가에 따른 관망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지다가 또 이런 재건축 이슈로 인해서 투자 수요층들이 계속적으로 이런 지역 일대로 유입되다 보면 나머지 지역 일대에서도 계속적으로 수요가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런 규제 완화 정책과 함께, 그리고 기준금리 인하도 함께 여기에 나와 있을 수 있죠. 기준금리 인하, 이 시그널만 준다라고 하더라도 시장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예전 2022년도에 제가 전망했던 강의 내용대로 실제 총선을 앞두고 이렇게 규제지역 검토가 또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재건축이 실제 완화가 되었고, 또 개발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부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관망세죠. 관망세가 나왔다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런 이슈들이 또 나오면서 집값이 다시 상승 반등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었죠. 그래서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 강남 3구 용산 지역은 규제지역에서 제외되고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다. 다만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해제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가 된다면 시장은 어떻게 전개될 수 있을까요? 뒤에 판수를 통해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강남 3구와 용산 지역만 규제지역에 지정되어 있는 상태이고, 또 이 지역들 가운데서 대부분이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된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앞에서 언급해 드린 대로 이 규제지역은 지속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반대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해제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5년간만 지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번 총선을 앞두고 해제가 될 수도 있고 해제가 되지 않더라도요, 이제 조만간 5년을 앞두고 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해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짤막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아파트에 있어서 이 아파트의 토지 면적이 6제곱미터가 초과될 경우, 이럴 경우에는 무조건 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서 매매하셔야만 하는데 실거주 목적으로만 매매가 가능하다. 자, 반대로 얘기하면 전세를 끼고 투자 목적으로는 매매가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기존에는 모든 주택이 이렇게 6제곱미터가 초과될 경우에서 다세대건 단독이건 모든 주택이 다 이렇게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실거주 목적으로만 매매가 가능했었는데, 이젠 아파트를 제외한 모든 주택은 해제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아파트만 지정되어 있는 상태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우선 4월 달을 앞두고 우리 강남지역 일대 청담, 삼성, 또 대치동, 잠실지역 일대가 이제 해제가 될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야 될지 발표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또 5월 달에는 용산지역 일대, 정비창 부지 지역 일대, 서부이촌동, 그리고 한강로 주변 일대 5월 달에 또 발표가 나올 거고요. 또 6월 달이 되면 또 압구정 재건축, 또 목동 신시가지 재건축, 여의도 재건축, 성수동 전략정비구역, 재개발구역들, 이런 구역이 또 6월 달에 이제 1년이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 시점에 앞두고 또 유지를 할지 아니면 해제할지 발표가 나올 겁니다. 따라서 총선을 앞두고 미리 이제 발표가 될 가능성이 있을 텐데, 만약에 된다라고 한다면 시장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수 있을까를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만 할 겁니다. 따라서 자, 해제가 될 경우에 시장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 아파트에 따른 매도 물량이 적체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자, 매도 물량뿐만 아니라 전세 물량 또한 마찬가지 적체될 거다. 자, 이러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될까요? 매매와 전세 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선 서울에 입주 물량이 엄청나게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 공급 부족입니다. 이 공급이 부족되면 우리가 1차원적으로 생각하면 당연히 집값이 폭등할 수 있는 원인이 발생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테지만 단면적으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공급 부족이 된다라는 건 입주 물량만 봐서는 되지 않는다. 서울의 아파트 입주 물량은 굉장히 부족하지만 지금 사실 매도 물량이 계속적으로 적체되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 거래량이 평균 거래량이 한참 밑도는 상태에서 상승 반등된다라고 제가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지금 매도가 잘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거래되는 것 자체가 이제 직전 거래보다 높은 금액의 거래가 됨으로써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 그에 반면에 또 반대로 매도 물량들은 계속 거래가 안 돼서 쌓이고 있는 매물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얘기이기도 하죠. 자, 그뿐만 아니라 지금 아파트에 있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신 분들 이 자동 말소가 되는 물량도 앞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이런 물량. 그리고 지금 강남 4구 지역 일대 입주 물량이 앞으로 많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것도 대여급들 아파트 3천, 5천 세대가 넘어가는 아파트에 이제 입주하는 물량들이 많아질 거다. 그러니까 서울 전체적 물량으로 봤을 땐 공급 부족이 맞습니다. 다만 우리 강남 4구 지역에 몰려있는, 그리고 지금 착공 중에 있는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이 이젠 3년 안팎이면 다 입주할 수 있는 물량들입니다. 따라서 이제 앞으로 이런 물량들이 대규모로 나오기 시작한다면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서울 아파트에 있어 전세 물량은 어떻게 될까? 지금 전세 가격이 엄청나게 지속적 상승이 이어지고 있죠. 약 42주 연속 상승 중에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의 전세 물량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자, 우선적으로 강남 4구 지역 일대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입주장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또 지금 강남 지역 일대는 분양가 상한제로 지정되어 있는 지역들이죠. 그래서 분상제에 대한 실거주 의무, 이 실거주 의무가 완화되었죠. 실거주 의무가 완화되었기 때문에 이제 3년으로 시한을 좀 연기했습니다. 따라서 기존에는 무조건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아파트에서는 이제 입주 당시에 바로 즉시 거주 목적으로 전입을 하셨어야만 하는데 이제 3년이라는 큰 긴 텀을 완화로 인해서 주었기 때문에 전세를 한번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발생이 된다. 그리고 또 강남 4구의 물량의 여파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량들. 자, 그리고 또 전세 가격이 워낙 많이 상승이 되었기 때문에 전세가 상승에 대한 피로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여기에 따른 조정도 반드시 올 겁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수요는 감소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앞으로는. 자, 수요가 감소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원인은 지금 매매와 전세 가격에 대한 상승이 너무나도 높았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여러 가지의 피로도도 있고, 그죠? 그리고 전고점에 대한 저항이 생기죠. 자, 따라서 우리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땐 전고점까지 올라간 아파트들이 많이 생겨났고, 또 전고점에 다다른 전고점 대비 85에서 90%까지 상승된 아파트도 많이 있고, 전세 가격도 마찬가지 굉장히 높게 상승된 아파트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심리적 저하가 생길 수밖에 없다. 그리고 앞으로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내수 경기가 악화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경기가 굉장히 좋지 않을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4분기, 올해 4분기 이후부터 내년 상반기 때 굉장히 큰 이슈가 터질 가능성이 매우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공급은 부족한 게 아니라 오히려 공급은 늘어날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또 전세에 대한 물량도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또 여기에 수요는 반대로 지속적 감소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또 이 상태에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가 된다면 매도 물량들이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리고 매도 물량, 왜냐면 매도가 기존에는 되지 않았던 지역에서 해제가 된 상황에서 이제 매도를 계획하는 수요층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물량이 나오는데, 당연히 수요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감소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몇 건의 거래로도 가격이 상승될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는, 근데 이게 거래량이 받쳐줘야지만 사실 가격 상승이 탄탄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내수 경기 악화에 대한 요인이 이렇게 발생이 된다면 기반 없이 올라간 이런 아파트 가격들은 또 한 번에 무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 매도가 안 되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좋지 않는 수요층들은 현금화하기 위해서 전세로 내놓는 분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전세 물량이 또 급격하게 증가될 가능성이 있다. 따라서 매매와 전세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일 거다. 이게 이제 갑자기 뭐 해제가 된 순간 갑자기 이런 현상이 나타나진 않겠지만 이제 서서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가 봤을 땐 올해 4분기 이후부터 이런 현상들이 만약에 해제가 된다면 더 빠르게 올 가능성이 있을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규제 정책들이 해제가 된다면 시장에는 굉장히 크게 악재로 다가올 가능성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